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 시간 여러분 사랑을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과거에 이제 이런 음, 광고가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자라면서 어, 이런 광고 있어요. 뭐냐면 어머니 모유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분유를 먹어야 합니다. 분유가 그 어머니, 그 아이들에게 더 좋다. 이런 얘기를 광고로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젊은 엄마들이 모유를 안 먹이고 분유를 어, 먹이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곧 밝혀지죠. 분유보다 어, 그래서 분유를 먹여서 모유를 안 먹여서 아이들이 어, 이제 사나워지고 뭐 성격적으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모유가 제일이다. 그렇죠? 그럴 리가 없죠. 그렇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를 자연스럽게 만드셨기 때문에 모유가 가장 좋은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어, 이제 판결이 났던 그런 것 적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만든 것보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거의 완벽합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복음이라는 게, 구원이라는 게 하나님이 완벽하게 만드셨어요. 어, 다른 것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그것이 뭐냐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복음은 완전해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 외에 더 필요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뭐 플러스, 보너스, 뭐 이런 게 더 필요하다. 아닙니다. 구원은 온전히 믿음으로 받습니다. 할렐루야. 믿음 하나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이것을 믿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은 믿음 플러스 율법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고 행위로 구원받는다. 이런 신앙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십, 어, 십계명을 철저히 지키고요. 의식 철저히 지키고 도덕적으로 나아가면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표준에 맞고 구원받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여러분, 어, 이 유대인처럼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여러분 일주일에 뭐 한 번씩 나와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고 십일조 드리고 그리고 성가대 한 십 년, 이십 년 하면은 자기 구원 받는 건 같아요. 구원 받는 줄 알아요. 어, 외형적인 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조금 더 열심히 일하자. 응? 성실하고, 어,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노력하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유대인들도 그런데 우리나라도 사람들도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들 뭐냐면 유교 국가의 영향을 좀 받아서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완벽해야지. 요즘 뭐 우리가, 어, 대통령 이렇게 선거를 보면은 완벽한 사람 찾는 것 같아요. 완벽한 사람. 그런데 여러분, 인간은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 율법 가지고 완벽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인간은 완벽하지 않으니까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고 죄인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벽하게 구원시킨 거예요. 그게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시킨다. 할렐루야. 이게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오늘 바울이 이거 이야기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신칭이 얘기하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은요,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다. 그렇죠? 이방인과 유대인 차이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은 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요, 유대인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다가, 완벽하다거나 죄로부터 자유롭다는 뜻이 그런 게 아닙니다. 또 이방인이라고 무조건 도덕적으로 악한 백성이다, 그런 게 아니죠. 유대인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백성인 이스라엘의 자손인데 반해 이방인은 그 언약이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대인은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있고 이방인은 그 율법을 모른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 차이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이 죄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율법을 알지 못하고 따라서 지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모세의 율법을 준수하느냐 아니냐 하는 것이 유대인들을 이방인들로부터 구별하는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는 기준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여겨지고 구원받는 것은 율법이 행위나 그런 걸로 인한 것이 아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로 바울은요, 율법을 죽도록 지킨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예수 만나고 보니까 그 율법이 구원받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자, 유대인과 이방인을 분리하는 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이 사람 할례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았으니까. 그러나 이방인은 할례를 안 받았어요. 자, 그러면 유대인과 이방인은 구별할 수 있지만은 믿음에는 하등의 문제가 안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자, 율법의 행위로, 뭐 율법이 법이죠. 그러나 모든 행위, 인간의 모든 행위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행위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으려면 모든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지켜야 하는데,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 했죠. 판사가 판결을 하지만 그 판사도 율법 안 지킵니다. 그렇죠? 다 못 지켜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러기에 사람을 어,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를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의롭다고 인정할 수 있는 기준을 다시 제시하는데 그게 뭐다? 예수 그리스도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의롭다고 인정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죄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기 때문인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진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의롭다는 것은요, 무슨 대단한 선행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의 행위라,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그렇죠? 우리가 무엇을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지금 바울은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럼 도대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게 뭐냐? 그 얘기를 바울이 하는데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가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유대인이어서 율법을 다 지켜봤는데, 그렇죠? 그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믿음으로 산다는 건 뭐냐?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 예수 안에 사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냐? 네? 예수 안에 살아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 이 대한민국은 단순한 땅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니죠. 첫 번째는 땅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의 그런 지켜야 될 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고 대한민국에 가면 대한민국의 법이 있어야 되죠. 자, 대한민국이 지켜야 될 법이 있다. 어, 이게 뭐냐면 똑같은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지켜야 될 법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구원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요즘 그 성경 개론에서 성경 공부할 때 구약을 좀 이렇게 개론을 뗐는데 얘기하는 게 딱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었어요? 백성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땅을 주셨어요. 가나안 땅이라는 거 땅을 주셨어요. 그리고 뭘 주셨어요? 하나님의 법을 주셨어요. 그게 성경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뭘, 뭐가 있어야 돼요? 백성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땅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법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가나안 땅을 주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이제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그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으로 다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잊지 마세요. 우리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는요, 어, 이 대한민국, 내가 대한민국 백성이니까 이 나라를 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막 지금 뭐 이 한국 뭐 정치를 위해서 경제를 위해서 막 구하잖아요. 그런데 그거 먼저 구하기 전에 우리가 속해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것을 놓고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적으로, 그 다음에 육체적으로 사는 이 땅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뭔 육신의 나라를 구합니까? 우리는 이 땅에 대한민국에 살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누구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족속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소속이 어디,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우리는 다 예수 믿는 사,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서 어, 이 땅에 우리가 속해 있는 육신의 나라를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저희 교회에 뭐 원로 목사님 포함해서 목사님이 네 분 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원로 목사님과 저는 뭐 이제 서울 신대를 나와, 나와서 그런데 나머지 목사님들은 다 다른 학교를 나왔어요. 그럼 또 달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너무너무 감사한 건 뭐냐면 다 똑같아요. 뭐가 똑같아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고 예수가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설교하더라도 틀리지 않은 거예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교회 여기 오기 전에 만난 적이 없어요. 다 여기서 만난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우리 바라보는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 통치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똑같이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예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 안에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의 통치를 받으면서 그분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것, 그분의 백성답게 사는 것, 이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뭐냐? 두 번째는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죽어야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그렇죠? 죽으셨어요? 오늘도 죽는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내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들이 나를 죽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것으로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문제들로 나를 죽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지 마시고요. 어, 그 문제가 나를 기도하게 하고 예수님께 나아가게 했다. 그게 어, 망치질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내가 스스로 망치로, 망치질 못한다 그랬죠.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뭐 왼쪽 다리 하나 받고 오른쪽 다리 하나 받고 그 다음에 왼손 십자가에 못 박고 오른손 못 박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자기를 갖다가 어, 다리에다 못을 하나 박고 오른쪽 다리 박고 왼손 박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기 스스로 죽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죽을 수 있습니까? 내 삶에서 오는 문제들, 고난들, 자, 이것을 가지고서 아, 저게 나를 못 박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내가 기도 제목이 너무너무 많다. 그게 못 박는 걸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오늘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내게 정말 감당하기 힘든 고난이 왔다. 고난이 축복의 비결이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고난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구나. 나를 오늘도 죽게 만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좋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많은 사람들이요, 그래요. 아, 나는 안 죽, 안 죽었나 봐. 나는 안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왜 안, 안 죽습니까? 뭐 성질도 죽고 음욕도 죽고 욕심도 없어지고 분노도 사라지고 어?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안 죽어요? 우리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옛사람은요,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어, 옛 육신의 자아는 죽지 않아요. 그 옛 육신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옛사람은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과거는 다 죽었어요. 그러나 육신은 계속 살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는 죽었지만은 어, 우리 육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욕망이 또 올라옵니다. 그리고 우리 죄인이기 때문에 또 죄를 지고 싶은 속성들이 있기 때문에, 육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종노릇 하는 그런 속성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뭐 해야 돼요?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것이죠. 과거는 죽었지만은, 과거의 옛 사람은 죽었지만은, 예수 안에 새로 있지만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서 늘 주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예수 안에 있지만은 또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지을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늘 인식하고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를 바라보면서 할렐루야 그렇게 나아가는 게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아, 나는, 나는 왜 이래 뭐 이렇게 자책하지 마시고, 그게 부족해서, 그래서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구원받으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율법이 아니야. 어떤 우리가 정결하게 돼서 뭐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마음이 뭐 얼마나 깨끗해질 수 있어요. 십자가, 십자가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베드로가 주님을 제일 먼저 따를 때 뭐 버렸어요? 그물을 버렸잖아요. 그물이 뭐예요? 자기의 삶의 방식, 생명과 같은 재물, 욕심, 뭐 잘 살아, 자기 이 땅에 태어나서 뭐 잘 살아보겠다, 이런 모든 것을 다 버렸어요. 그렇죠? 그물을 버렸다는 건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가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뭐예요? 여러분, 내 삶의 수단이나 모든 것을 버리는 것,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라고요? 내면 속에 있는 자기 생각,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다 버리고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오늘도 십자가를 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십자가를 져야 돼요. 그래야지 내 욕망이 올릴 때, 내 자아가 올라올 때 그 십자가로 나를 누르는 거죠. 십자가가 나를 가볍게 하는 거예요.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늘 저 자신을 놓고 어, 주님의 생각으로 채우고 자신을 버리는 그런 훈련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여전히 참 어려워요. 나의 자아, 자기 중심적인 생각, 어, 늘 점검을 합니다. 하나님, 어, 목회를 하면서 나의 생각이 아니라 어, 예수님의 생각으로 늘, 어, 그 생각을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어려운 건 뭐냐면요, 그런 것 같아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말씀에 따라가는 인생, 그게 정말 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하는 사람도 늘 갈등이 있지 않아요. 아, 이건 정말, 어, 정말 너무 힘든 말씀이다. 그게 죄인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왜요? 내가 율법으로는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그거 하시고 뭐라고요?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율법으로 우리 완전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자기를, 자기 자신을 정죄하지 마세요. 내가 오늘 어떤 죄를 지었다. 모르게 알게 내가 죄를 지었다. 여러분, 그걸로 자기를 정죄하지 마시고, 아, 나는 아, 믿음이 왜 이렇게 없어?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아, 나 부족한 사람이구나. 오늘 주의 예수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좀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산다는 건 뭐냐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 안으로 들어오면요, 예수님을 어, 나의 구주로 삼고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율법을 이기는 어, 그런 삶을 살 수 있나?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하면 너무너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남녀가 사랑할 때 사랑하면 하늘의 별도 다 따다 준다라고 이렇게 뻥을 치잖아요. 그죠? 그런 뻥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생 살면서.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그 별과 달을 따다 줄 수는 없죠. 그러나 그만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어, 당신의 모든 것을 들어줄 마음이 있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이런 것 같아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비록 어, 별과 하늘의 별과 달을 따다 줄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내가 주 안에서 당신을 사랑함으로 오늘도 내가 그 사랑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주님 바라보면서 세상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예수 안에 그렇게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것. 그게 성도의 자세고 그게 믿음으로 사는 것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시고 주님 사랑하면서 어, 기뻐하고 감사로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율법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과 사랑으로 따르는 그런 진정한 믿음이 여러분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율법으로는 어떤 행위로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사랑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상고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 안에서 자유하고 기뻐하며 누리며 오늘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말씀 붙드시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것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여!